안녕하세요, 세로입니다. 음, 오늘은 뭐 할까요? <laughs> 딱히 할 게 없지만 그래도 뭐 심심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슬라임을 가지고 노려고 슬라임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 슬라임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비율은 목공풀 클레이 한, 클레이가 필요합니다. 저는 왕, 저는 뭐야, 슬라임을 목공풀을 발라가지고 거기에 핑크색 클레이를 넣었어요. 그래도 양을 조금 더 할 수 있기 위해 제가 쓴 클레이는 크림 스프 클레이랍니다. 이 클레이는 정말 쫀쫀하면서 슬라임에 들어가는 느낌이 아주 좋아요. 처음엔 슬라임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은근 구매하기 잘한 것 같아서 요즘 제 매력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이제 클레이랑 요 슬라임이랑 섞어줄게요. 우와, 슬라임이 아주 많아졌어요. 이제 다른 댕댕한 슬라임도 합체시켜서 만들어줄게요. 먼저 짠! 꽃잎, 꽃이에요, 꽃. 슬라임 꽃입니다. 저는 슬라임 꽃 만드는 걸 무척 좋아해요. 바풍도 좋아하고요. 참, 슬라임이 집에 많이 있긴 한데 음, 굳은 슬라임이 많거든요, 저희 집. 그래가지고 음, 슬라임이 굳은 게 조금 많아가지고 아하, 어떻게 해야죠? 음, 굳은 슬라임이 이제는 또 안 보이네요. 찾으면 그냥 쓰려고 했는데 안 보여서 이 집에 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슬라임이 안 보이네요. 나중에 돈을 꼭 찾아서 천사점토를 잘 이렇게 합체시켜서 꼭 큰 슬라임을 만들 거예요. 그때 영상 찍을까 합니다. 오늘은 이 클레이를 나왔으니까 이 클레이가 아니, 이 클레이 실험. 일단 바풍은 잘 안 되고요. 클레이를 넣어서 되게 뽀드득 하고 색깔은 화면에는 하얀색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베이지색 약간 같아요. 약간 화면에는 하얀색으로 보이는데 약간 핑크빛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클레이가 핑크색이었는데 안 되겠어요. 색소를 찾아줄게요. 이, 이왕이면 팔색도 색소가 좋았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이거는 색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뒤척. 어, 필통을 어, 찾으려다가 필통을 찾았어요. 나이스. 어, 목도리도 찾았네요. 음. <laughs> 하하하. 색소 찾으려고 온 것 같아요. 느낌이 안 좋아요. 색소가, 어! 이거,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매직 스노우라는 건데 이걸 조금 넣어줄게요. 이걸 조금 넣어주면 핑크색으로 변하겠죠? 핑크색 빛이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매, 매직 스노우라는 건데 잠시만요. 물 좀 받아올게요. 자, 그러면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스노우 아, 아 이게 안 쓴 지 좀 이 년 정도 되었어요. 참고로 이 년 정도 되었고 이거는 친구 생일날 산 거니까 한 이 년 여섯 살 정, 여섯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핑크 슬라임이 좋아. 이렇게 넣어줄게요. 핑크색을 바꾸고 싶어요. 이렇게 슬라임이 녹으면 넣으면 이게 조금 매직 스노우 슬라임이라고 음, 이제 살짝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꿔줄게요. 살짝 두걸. 짠! 핑크색으로 변했습니다. 매직 스노우랑 섞이는 장면을 날라갔어요. 음, 음. 좀 날라가서 아쉽네요. <laughs> 이렇게 섞기 음, 도중에 짠! 핑크 색깔도 섞여 있는데 이거는 제가 색소를 넣다가 그냥 매직 전 색소 매직 이 매직 뭐? 매직 스노우 매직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약간 무슨 색이라고 해야 하지? 바이올렛 컬러. 그러니까 이게 핑 딸기 스무디 색상으로 변한 것 같아요. 화면에는 조금 여, 어, 보라색으로 보이네요. 실제로는 뭐 연핑크색 같답니다. 사진을 못 받아서 음, 어째 보니 화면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음. 오늘은 스노우블라썸 재탕 이렇게 오늘은 스노 양을 늘리고 색깔도 변한다는 게 목표였으니까 이렇게 스노우블라썸을 많이 넣어줄게요. 여기서 조금 계속 안 녹는 것들은 손으로 조금 녹여줄 거고요.
지금 음, 구 분 정도 켰네요. 아직도 지금 색깔이 많이 달라졌어요. 핫핑크, 무슨 색이라고 해야 하냐? 음, 핑크색? 연한 핑크색이에요. 계속. 안 되겠어요. 한 번에 넣어줄게요. 구덩이들을. 에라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한 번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어? 이거 슬라임이 좀 녹을 것 같았는데 다행히 제 손이 지금 금손에서 은손으로 지금 진화한 초보 단계라서 별로 안 묻어요. 어, 금손인 제, 진짜 슬라임이 잘하는 친구가 저의, 저희, 저희, 저랑 있거든요. 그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매일 뭐 상 같은 거 막 슬라임 어때냐고 막 물어보고 그래서 막 먹여주고 있답니다. 음, 그 친구도 제 유튜브를 알았으면 좋겠네요. 꼭 알길 바라며 다시 풍선꽃으로 해서 헐, 뭔가 조금 진해진 것 같은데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 슬픔. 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좀 돌렸어요. 계속 화면 이탈을 하는 것 같아서. 잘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슬라임이 완성되었는데 어, 잘 보이, 이제 조금 잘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너무 근데 핑크색이면 또 제 취향 노노노노 거든요. 어? 노란색 색깔. 이때 세인이를 말렸어야 했습니다. 세인이는
오빠 빨리 와. 어, 더러워.
노란색을 살짝 넣어주세요. 넣어줄게요. 노란색, 핑크.
네.
약간 털이 들어갈 수 있도록
아직 안 됐어?
이렇게 꾹꾹 눌러서 노란색으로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핑크색으로 변했어요. 잠시만요. 호! 역시 거미줄 치는 건 똑같은데 느낌은 너무 좋아요. 조금 노란색 이렇게 살짝 노란색 가루를 넣어주었답니다. 이 엎어진다! 엎어지기 전에 여기에다가 나중에 천사점토를 사서 한 통을 넣을 거니까 양이 되게 많아질 것 같은데 저는, 저는 일반 슬라임에다가 되게 클레이 같은 걸 넣는 걸 좋아해요. 진짜 스노우 매직을 넣으니까 완전 이거 보세요. 화면 이탈할 것 같지만 쭉 지금 제 머리카락까지 늘어난 거 위로 늘려볼게요. 머리카락까지 늘어. 헐, 제 키보다 더 크게 할 수 있어요. 헐, 제 키보다 더 크게 했을 때 딱 끊어져 버렸어요. 유유. 키까지 제 키, 최소 제 키인가 봐요. 최소가. 짠! 아, 여러분에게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쉽네. 진짜 이게 제 키가 백칠십, 백삼십칠이니까 아, 아직 어린입니다. 백삼십칠이에요. 백삼십, 결론 아이클레이 슬라임은 백삼십칠까지 할 수 있다. 제 키에 딱 오니까 끊어져 버린 스노우 매직이 진짜 효과 좋은 것 같긴 한데 저는 이제 이것만 또 세인이 아니지 않나요? 이것만 하면 또 아쉽지. 자, 이너팔가루 노란색이었다면 짠! 원 플러스 원 행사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샀던 주황색 조금 넣어줄게요. 조금 넣어줄까요? 조금. 으이? 어떻게 너무 많이 넣나? 에이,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주황색 좋아하거든요. 핑크색, 주황색 궁금하지 않나요? 왠지 핫핑크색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반짝거리는 거 좀. 어! 반짝거려요, 진짜. 반짝거리나요? 화면에도 반짝거리나? 화면. 아, 진짜 반짝반짝거려요. 이, 지금 실물은 핑크색이 로 덮다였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많이 들어가서. 근데 조금 반짝, 주황색이 살짝 남으면서 되게 반짝반짝거려요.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아무튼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하는 것들도 다 얘한테 지가 노란색도 올렸네. 노란색도 되게 반짝반짝거린다. 머리카락 내 대왕 슬라임에 감히 도전을 하다니. 머리카락 이건 뭔지 짧네. 머리카락 난 머리 긴데. 아니, 설마 내 동생이겠어. 지금 몇 분 했나요? 헐, 십칠 분 했네. 이제 방송 슬슬 껴, 꺼야 할 것 같아요. 미안해요.